자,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스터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직 한글판 출시는 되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로스트어비스 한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스트 어비스는 9월 2일에 한글판이 출시가 되거든요. 그 전에 어떤 카드가 있고 그리고 어떤 카드가 가장 값어치가 높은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카드깡 하기에 앞서서 가격 순위 top 10 한번 살펴보고 오시죠.
10위는 아크로마의 실험 슈퍼 레어 약 18,000원입니다. 그리고 공동 9위로 가르르나이킹 V와 기라티나 V스타 hyper rare는 20,000원이고요. 7위는 로스트 스위퍼 울트라 레어 약 21,000원, 6위는 기라티나 V super rare 약 25,000원, 5위는 로토무 V 특일 약 30,000원, 4위는 프테라 V 특일 약 40,000원, 3위는 기라티나 V스타 울트라 레어 약 68,000원, 2위는 아기씨 슈퍼 레어 약 70,000원, 그리고 대망의 1위는 기라티나 V 특일 무려 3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
자, 가격 순위를 봤으니까 뭐 대략 짐작이 갈 텐데 이 기라티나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 혹은 기라티나 V의 특일이 나오면 대박이거든요. 자, 우선 빠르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종 역시 30팩이 들어가 있죠. 카드깡은 뭐 저번에도 한번 까봤으니까 오늘은 좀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얼마 전에 백열 아르카나 카드들을 살짝 보여드렸었잖아요. 백열 아르카나는 정말 대박인 카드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일본에서는 백열 아르카나 출시를 앞두고 이 로스트 어비스의 카드 값어치가 급락을 했더라고요. 급락을 했는데 그래도 아, 아니네. 네, 급락을 한 이유는 백열 아르카나 카드들이 와, 진짜 저는 이제 로스트 어비스가 역대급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치만 이게 계속 연달아 가지고 이제 역대급 팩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어요. 자, 아직까지는 뭐 V카드 자체도 안 나왔고, 뭐지? 오! 대박. 뭐 떴다. 여러분 떴습니다. 뭐 떴어요. 제발. 아, 떨려. 자, 과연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. 자, 3, 2, 1. 야!
기라티나 V스타 ultra rare 카드입니다, 여러분. 와, 여러분 제가 또 오랜만에 금손이 또 발동했습니다, 여러분. 이 영롱함 보이십니까? 이 금색과 빨간색의 조합. 와, 이게 실물로 봐야 진짜 대박이거든요. 와, 진짜 대박이다. 일단 이거는 빨리 슬리브에 넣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슬리브에 넣고요. 카드 상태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살짝 이쪽으로 좀 cornering이, 센터링이 좀 쏠린 것 같기는 한데, 오, 씨, 뭐야. 아니다. 네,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와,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포켓몬. 네, 이렇게 첫 번째 카드, 대박 카드를, 기라티나 V스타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. 자, 아직 다 나온 게 아니니까요. 제가 계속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다른 팩들은 남겨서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 혹시 이제 어떤 카드들이 나왔는지, 로스트 어비스에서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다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VMAX인 것 같죠? VMAX면 다들 아시겠지만, 네, VMAX 큐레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저번에도 나왔었죠? 자, VMAX 큐레무 카드, 그리고 폴리곤. 올해 들어서 V스타가 나오면서 다들 아시겠지만 VMAX나 V스타 한 박스에 두 장씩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VMAX가 이렇게 한 장이 뜨는 바람에 V스타는 이제 한 장이 나오겠죠. 운이 좋으면은 두 장을 뜰 수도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건 본 적이 없어요. 참고로 로스트 어비스에 나오는 로스트존과 관련된 카드들은 이렇게 약간 좀 으스스한 기운을 뿜어내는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트레이너 역시도 이렇게 일러스트가, 로스트존 일러스트가 보이죠? 네, 지금 첫 번째 너무 대박 카드가 나와서 살짝 루즈해졌는데, 한번 좀 뜰 때가 됐는데, 루차볼도 일러스트가 참 귀엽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잘 안 나오네.
드디어 V카드가 한 장 나왔습니다. V카드는 과연? 기라티나 V카드가 나왔습니다. 저번 박스에는 기라티나 V가 아예 안 나왔거든요. 역시 로스트존과 관련된 카드니까 이렇게 일러스트가 이런 좀 초록색과 보라색의 기운이 이렇게 돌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일러스트 상당히 잘 뽑혔습니다. 자, 계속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울트라 레어 한 장, VMAX 한 장, 그리고 V 한 장이 나왔기 때문에 V스타 한 장과 V 한 3장 정도 아직 더 남았거든요. V, 얘가, 이거 마폭시죠? 마폭시 V카드 나왔습니다. 얘도 역시 로스트존과 관련된 카드인 것을 보실 수 있죠? 예. 연달아서 계속 나오네요. 이제 드디어 V스타 카드가 처음으로 나와줬습니다. 자, V스타 카드는 개인적으로 기라티나를 바라긴 하지만 제 욕심이겠죠? 하나, 둘, 셋! 역시 괜찮습니다. 자, 프테라의 V스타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역시 로스트존과 관련된 카드죠. 그러면 V스타랑 VMAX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올 거고요. 그쵸? 자, V카드 한 2장 정도만 더 나오면 됩니다. 나인테일이 뭔가 상당히 포스 있는 일러스트. 지금 5팩 남았습니다. 5팩 남았기 때문에 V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V카드 한 장 나왔어요. 자, 어떤 카드? 로토무 V카드입니다. 로토무, 제가 저번에 로토무 특일 카드를 뽑았었죠? 이번엔 로토무 그냥 일반 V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4팩 남았습니다. 4팩. 레어 카드. 네, 안 나왔어요. 자, 거북선손도 나오고, 매깅이 아니라 이름을 까먹었네요. 제 기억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포켓몬 이름을 외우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. V카드가 역시나 나와줬습니다. 자, 마지막 V카드가 뭔지 한번 다 같이 보시죠. 자, 주주. 돈팡인가요? 기억이 안 나네. 하나, 둘, 셋. 드래피온 V카드입니다. 드래피온 V카드는 로스트존과 관련된 카드가 아니라서 여기 보시면 그 으스스한 기운이 안 보이죠? 레어 카드들은 7장 다 나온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 팩입니다. 마지막 팩에 간혹 그 고레어 카드가 한 장 정도 더 있을 수도 있더라고요.
그럴 가능성이 과연 있을지. 자, 마지막 팩의 카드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자, 하나, 둘, 셋! 아, 메탕구 맞나? 네, 메탕구 카드가 나와줬네요. 자, 다들 로스트어비스 한 박스 깐 걸 잘 보셨죠? 역시 이 기라티나가 나오는 팩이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인기가 상당할 것 같고요. 자, 저 역시도 기라티나 이 V의 특이를 바랬는데 한국에서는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일본에서는 거의 30만원 가까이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뽑은 카드들은요. 드래피온 V, 마폭시 V, 그리고 로토무 V, 그리고 기라티나 V 카드, 그리고 프테라 V스타 카드, 그리고 마지막으로 큐레무 VMAX 카드 이렇게 나와주었고요. 자, 고레어 카드는 대박 카드인
와우.
와, 기라티나 V스타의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와줬습니다. 와, 제가 일본에서 두 박스를 샀는데 첫 번째 박스는 그 영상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로토무 특일이 나왔거든요. 두 번째 박스는 와, 기라티나 V스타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. 아, 뽑기운이 요즘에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오늘 영상도 카드깡 한 박스를 브레이크 해봤는데요. 자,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트레이너분 안녕히 계세요.